아따, 덥다. 응.
여기요?
여기야, 여기야. 응.
뭔데 이게?
여기야. 저번, 어제, 저기가 소개해줬잖아.
봐.
오라고. 여기로 오라고.
아니 뭐 걔는 어디 있어 근데?
그러니까 여기라고.
아니 그 아가씨 어딨냐고 아가씨.
그러니까 여기 잘 왔다고. 알았지?
알겠는데.
학생. 아, 그 학생. 물론.
여기에요. 잘 오셨어요. 여기에요, 여기.
아이고, 아이고.
응, 가.
안녕하세요.
응, 자빠졌어.
아이고.
<laughs> 아, 네.
응.
잘 어떻게 오셨어요?
응, 걸어왔지 뭐 어떻게 와.
아, 네.
아유, 더.
잘 찾아오셨네요. <laughs> 아, 네네.
앞장서.
여기로
안내.
아유, 저기.
먼저 가볼게요. 처음 오셨다 했죠? 네. 아, 여기 저희 예배드리는 <clears throat> 본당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아, 네.
<laughs> 이게 처음이세요?
보이셔.
그치?
아, <laughs> 그럼 한국에서도 안 가보셨어요?
응. 응?
한국에서도 안 가보신 거예요, 교회?
안 가봤지? 어떻게 가봐?
아, 오, 저번 주에 드렸던 주보 갖고 오셨네요.
응.
아, 요거 헌금함인데요. 이거 이렇게 주일 때 헌금하는 거고, 저희
한국이 뭐야?
하나님께 이렇게 드리는 그런 건데, 근데 저희 어린이 예배 시간에는 헌금 위원도 있거든요. 다음 주는 임소희 학생이 한대요. 네. 드림팀에 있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왜, 뭐가 괜찮아? 딱 앉아보면 되지. 응. 아이고. 야, 좋아. 이게 볼 때부터 그냥 좋아. 응.
여기가 예배뿐만 아니라 기도도 드리거든요.
기도?
네.
그게 뭐야?
기도가 뭐야? 응.
기독교에서는 하나님과 이렇게 대화하는 그런 방식인데, 네, 그렇게 기도도 하고 또 학생들 예배에서는 대표 기도도 하거든요. 대표로 나와서 기도를 해요. 근데 다음 주는 도복음 학생이 한대요.
아, 이름부터 아주.
복음? 응, 좋네.
네, 멋지죠? 네.
응, 어쩌보러. 응.
저희 여기는 방들이 엄청 많잖아요. 이게 다 교실이거든요.
단원 모집. 우리 이건 해볼까?
좋아, 좋아. 이거 좋아.
나 춤 좋아해.
이거 다.
네.
내가 왕년에 춤을 좀 췄었어.
응.
저희 이렇게 예배 끝나고 여기서 밥 모임 하면서, 네, 방 되게
맞네.
많어.
많아요.
많어, 많어.
교회가 커.
응, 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희 카페거든요.
좋아.
야, 아, 더웠어 지금.
네.
뭐 없어?
뭐 드실까요?
아니,
네.
뭐 좀 줘봐.
버블티 이런 거 없어? 버블티.
뭐 좀 줘봐. 요즘 유행하는 거로다가 줘봐. 응.
나 버블티.
시원한 걸로.
버블티.
시원한 걸로.
준비해놨죠.
야, 아유, 정말 센스 있었어.
아따, 좋네. 아이고. 응, 고마워.
응, 먹자.
이거 시원하게 드시고 다음 주에도 꼭 오셔야 돼요.
먹으면서 갈게.
네.
다음 주에 꼭 오세요. 안 되는지?
고마워.
아, 이거 해드릴까요? 응.
아유, 고마워.
예. 네.
응, 고마워.
네.
응, 다음 주에 또 올게.
네, 다음 주에 꼭 봬요. 네. 응, 이거 가져가.
응, 갈게.
아, 이거 갖고 가세요. 알았어, 알았어.
응, 갈게.
안녕히 가세요.
응.
네, 조심해요. 네.
아이고, 좋네, 교회가.
다음 주에 올 거지?
응. 아, 또 와야지. 저, 아이고, 또 이쁜 애가.
아이,
응, 또 이렇게 온다니까 또.
아유, 덥다.
아이고, 와야지. 왔어?
응, 응.
뭐 그래?
차 불렀어? 왔어, 지금.
아, 왔어? 야, 가자, 가자, 가자.
깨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할렐루야!
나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바람.